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켰네요. 그대로 이거 치면은 나오거든요. 살짝 이름 바꾸긴 했어요. 요, 요거 차이 나긴 한데, 아무튼 일단 있으니까 좀 눌러서 한 번씩만 봐주시면 되고, 오늘 준비한 건 뭐다? 네, 요거 왜 서면을 가라고 하는 것이냐. 이거 남포동도 있고 해운대도 있고, 이게 부산하면 이제 뭐 해운대 유명하죠. 남포동. 근데 약간 그 유명한 게 이제 부산하면 해운대가 유명하죠. 근데 근데 왜 서면을 가라는 것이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클럽 갈 때 일단 그냥 팩트로 먼저 말하면은 지도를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서면이 어딨냐 이러면 살짝 헷갈리면서 바로 찾을 수 있죠. 여기 있어요. 서면, 서면. 일단 주변에 일단 요게 약간 위치상 좀 중간 지점이에요. 이렇게 요렇게 봤을 때 중간 지점이에요. 여기 서면이. 웬만하면 근데 여기서 약간 놀 수 있는 구역이 어디냐, 동래, 덕천. 여기에 보면은 요 라인업들은 요로 가요. 예. 요 근처에 있다 이러면 요로 가요. 근데 연산역은 여기는 어, 좀 약간 어르신들이라고 하긴 그런데 약간 좀 나이가 좀 있으면 간다. 요쪽 라인업 있다 이러면은 경대 가긴 한데 요렇게 약간 왔다 이러면 요로 가요. 근데 중간에 있어서 웬만하면 서면을 가요. 옛날에는 요런 데 갔거든요. 해운대. 근데 왜 해운대 안 가냐 이러면 여기에서 거리가 생각보다 멀어요. 여기가. 그리고 요쪽은 이거 치고 요분들은 요게서 많이 놀아요. 요분들은 요게서 많이 <laughs> 놀아요. 여기서 요 라인업. 이게 서울이나 뭐 타지방들은 이제 뭐 서울 살면은 멀어도 가는 그런 느낌인데 부산에서는 요 거리들이 전부 다 웬만하면 다 만원 거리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렇게 놀고 이제 클럽이 여기 많이 모여있어요. 근데 근데 해운대도 괜찮을 때가 있어요. 왜? 언제? 여름. 그래서 여름에는 그나마 좀 가도 되긴 한데 웬만하면 요게 뭐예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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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게 약간 좀 집결지. 어? 여기 보면 남포동 있지 않냐? 네, 남포동 있죠. 남포동 어디 있냐? 보면은 요쪽에 있어요. 요쪽에 남포요. 근데 요게는 이제 다른 게 뭐냐면 아침에는 남포 괜찮아요. 저녁에는 남포 별로 그렇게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밤은 욜로 가야 돼요. 요게 서면역 약간 특징이 술집, 약간 유흥, 열, 그러니까 밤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예, 서면. 그래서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매, <laughs> 매번 말하는 거지만 절대 제가 <laughs> 그루브에 이제 사주를 받거나 네, 그런 건 아닌데 일단 평일하면 이제 이제 그루브 예, 욜로 가시고 만약에 평일인데 이제 나이 제한이 있긴 있어요. 근데 있으면 어디로 가야 되냐? 바로 이게 탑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바로 음 포차. 이게 이거 예, 살짝 힙클럽.
아, 평일 일렉은 개인적으로 이제 예, 목, 금, 토, 일 외에는 추천을 잘 안 해드려요. 그래도 가고 싶다 이러면 블러썸? 약간 평일 하면 이제 금토는 솔직히 이거는 좀 얘는 좀 너무 약간 사기라서 어쩔 수 없고 어디 가든 괜찮으니까 블루썸. 네, 평일은 그리고 여기도 약간 일렉 일렉 나름 많이 큰. 그래서 이제 만약에 목일 아니다 그러면 요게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평일, 네, 팔공구공 주말은 갈 곳이 너무 많아서 이제 뱃사고 이제 그래서 그래요. 요거 다 어딨다? 요 전부 다 이제 어딨다 이게 모든 것은 <laughs> 서면에 있다. 그래서 서면에 이게 그 서울 클럽 가시는 분들 특, 아, 어디 가도 많음. 약간 여기 좀 있어요 이게. 홍대, 뭐 강남, 네, 나름 인구수가 <laughs> 많으니까 이제 가능한 것. 그래서 이제 이게 그런 뭐 클럽이나 어디든 어디든 이게 사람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 어느 정도 있으려면 서면을 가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면을 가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남포동도 옛날에 한번 생겼었어요. 근데 클럽은 아니고 이제 감주, 감주죠. 감주가 있었는데 감성주점이라고 감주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 제 거 보면 이제 감주 무엇이냐에 대해서 대충 나와 있긴 한데, 음 그래서 이제 그냥 서면 가야 돼요. 그냥 이거는 물어봐요. 이게 이게 해운대 지금 해운대 왜 해운대 방 잡냐? 아니 부산 해운대 밤바다 아니냐? 여름이면 음, 뭐 그럴 수도 있다는데 그 외에는 사실 요게를 잡, 잡아도 그냥 그냥 택시 타고 서면 가세요 그냥. 왜? Why? 이런데 다 서면에 있어요 서면에. 예. 해운대 있긴 있죠. 뭐 서면에도 아니, 아니 그 해운대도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음, 팔공구공은 별밤 뭐 이런 거 있긴 있거든요. 근데 요만큼 사람이 없어요. 예. 그리고 해운대는 좀 자주 말하긴 한데 이게 약간 그들만의 리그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요 강, 요, 요 강을 잘 안 넘으려고 해요. 요 강을 잘, 안, 요 분들은, 요 분들은 여기서 이제 많이 놀아요, 여기서. 네. 그래서 요까지 굳이 가야 되나? 이러면서 잘 안 가죠. 예.
서면 여기까지 잘 안 가죠. 예. 웬만하면 여기서 놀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들만의 리그가 일어나죠. 여기가 약간 어찌 보면 약간 해운대 쪽이 서울로 치면 약간 강남 느낌이죠. 여기 요게 그리고 센텀. 네, 여기 센텀역이 있을 건데. 예, 아무튼 약간 그들만의 리그가 들어요. 요, 요 라인업 요게가 네, 좀 해운대 산다 어느 정도 약간 좀 아 그게 있다. 그래서 요분들은 요쪽에서 놀긴 놀아요. 근데 없는 건 아니, 있긴 있어요. 검색해 보시면 있긴 있는데 예, 웬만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추천드리는 게 그냥 서면을 가라고 말씀드려요. 그냥 예, 여기로 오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만약에 여행 왔다 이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택시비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요즘에 잘 나오니까 뭐 해운대 서면 딱 치면 나오죠. 예, 그 정도 거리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뭐 한 여행 왔으니까 그냥 그 정도 내고 오시는 걸 <laughs> 추천드리고, 아니면 지하철 타고 쭉 오면은 네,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괜히 서면을 <laughs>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주말에는 그래도 해운대 괜찮지 않냐라고 말씀드릴 수, 아, 마, 말할 수 있는데 그래도 서면이 더 많아요. 이게 그냥 평일 쳤죠. 그러니까 주말에는 갈 곳이 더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웬만큼 이제 왜 가라는 것이냐? 아니 사람이 없으니까. 요게는 아침, 요게는 이제 음, 네, 여름에만 약간 좀 성수기고 이제 그 외에는 그냥 서면에 몰빵 돼서 몰빵 이게 약간 올인. 네, 그래서 서면을 가라는 거예요. 대충 그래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대충 댓글 남겨주시면 뭐 제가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충 하고 이제 음 살짝 누르고 빠르게 <laughs> 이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예. 이거 어, 그래도 약간 살짝 많이 늘었어요, 근데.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끝. 아, 아침에 찍는 거라서 살짝 <laughs> 저텐션이긴 합니다. 예. 끝.